네, 미국 내 자동차협회 트리플 에이에 따르면 미국 내 평균 일반 등급 가솔린 가격은 갤런당 사 달러 삼십 센트를 이미 넘어섰습니다. 가솔린 가격이 이처럼 계속 오르자 산업계에도 그 파장이 일고 있는데요. 네, 차량 호출 서비스 우버는 앞으로 최소 이 개월 동안 미국과 캐나다에서 사십오 센트에서 오십오 센트의 추가 유료 할증료를 부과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음식 배달 서비스 우버이츠에서도 삼십오 센트에서 사십오 센트의 할증료를 받는다고 밝혔는데요. 자, 유가가 계속 오를 경우 미국 내 소비자 물가지수 역시 더 상승할 전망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소비자 물가가 급등하고 있는 가운데 우크라이나 전쟁 발생과 가솔린 가격 급등세, 여기에 물가까지 오름에 따라 미국 내 소비자들의 고통은 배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결국 지금 미국에선 가솔린 가격 인상 책임론 공방전까지 벌어졌는데요. 자, 조 바이든 대통령은 가솔린 가격 인상의 책임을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에게 돌리려 노력 중에 있습니다. 반면 공화당은 조 바이든 대통령이 친환경 의제로 에너지 기업들의 발목을 잡은 결과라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자, 이에 따라 요즘 미국 내 주유소 직원들에겐 잡일이 하나 생겼다고 합니다. 바로 주유기 가격표 옆에 조 바이든 대통령이 내가 해냈다라고 말하는 모습이 담긴 일명 바이든 스티커를 떼어내는 일인데요. 자, 가솔린 가격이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자 바이든 대통령에 대한 비난과 조롱을 일부 소비자들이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바이든 스티커 판매가 최근 급증하고 있다는 사실. 가솔린 판매업체들은 하루 네다섯 번 정도는 이러한 스티커를 떼어내고 있다는 주유소 직원 등의 인터뷰도 보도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사일 월요일 전해드린 USKN 뉴스 모두 마칩니다. 여러분들 편안하고 건강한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